자, 그날이 왔습니다. 미소라짱 카와이 데스네. 아, 저 목소리 보-, 목소리 듣고 하는 사람들이 목소리 좋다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제 목소리가 게이 같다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. 그래갖고 씨, 저 여자 좋아합니다. 게이 아닙니다. 고자도 아닙니다. 성욕이 좀 없어요. 나이 먹고 성욕이 되게 감퇴하긴 했어. 근데 여자 좋아하지 게이 아니, 아닙니다. 네.
お帰りなさいませ、 主様。
미소라짱 공짜로 뽑고 기만합시다. 어, 랜드솔 해야 되네. 쿄호카짱.
だ、大丈夫です。
오늘이 마지막 날이라서 무조건 일 등이겠죠.
勝ちました。
클랜전은 저녁에 할게요. 지금 이어서 안하고 오늘은 뽑기에만 집중하고 저녁에 클랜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私は一人で も最強だけど、北東となら超 最強だ。
자, 그래서 쥬얼 챙기고 티켓도 주면 좋겠는데
やっぱり私たちは二人。特定の条件を達成すると報酬がもらえますよ。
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prize 가차라서 잘 안 나온다고 하는데 또 믿어봅니다. 삼성 확정 뽑기 있네요. 이거는 한정 뽑기 때 하고 노멀 뽑기로 운을 좀 리셋하고 prize 가차인데 프린세스 패스잖아. 믿어봅니다. 이 빨간 티켓은 뭐죠? 빨간 티켓이 있네. 뭐 일단 기도를 하고 하나님 미소라 뽑고 기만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. 공짜로 뽑고 공짜로 사람들에게 기만할 수 있는 그런 방송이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아멘 아멘 아멘. 미소라짱 카와이 데스네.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렙 뽑기를 다 소모해줍니다. 이 렙 뽑기로 나오면 진짜 잘 되는 거야. 꽝. 영상 길어지니까 최대한 스킵할게요. 씨, prize는 이게 싫어. 빠라바라밤 빰빰빰 꽝. 오! 삼성. 아, 설렜다. 로딩이 안 떴으니까 저거겠죠. 빠라바라밤 빰빠라빠빰.
아, 누구는 일 회 뽑기만으로 먹는다는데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?
素敵な仲間。
히오리. 히오리가 도태돼서 이제 잘 안 쓰는 게 너무 아쉽다. 빠라바라밤 빰빠라빠빠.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로딩이 안 뜨면 뭐다? 꽝이다. 아이, 에이. 이 티켓은 뭔가요? 뭔가 티켓이 하나 있네. 한 장. 뭔지 모르겠네. 일단 일 회 일 회 한 장 뽑고 꽝이고요. 제발 하나님 기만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. 무료 뽑기 시작합니다. 빰, 꽝, 일금. 아, 스킵. 아, 존나 싫어 진짜. 아, 미소라라 얼굴이 나왔을 때 짠! 꽝. 중복이죠. 아, 두 개나 떴는데 씨, 너무 아쉽다. 중복. 스킵 스킵. 아, 스킵 스킵. 아, 이게 안 뜨네.
素敵な。
일금. 아, 진짜 삼 등. Skip skip. 저에겐 아직 십 회 뽑기가 남아있습니다. 중복. 뉴절목도 잘 안되네요 오늘은. 지랄하지 말고.
미소라는 원 없이 오성 찍겠구만. 아, 안 나오고 있어요. 쇼하지 말고. 아, 쇼하지 말고. 어허, 이러면 안 되는데. 나오자. 무득. 중복. 프라이즈는 스킵 좀 해줘라 제발. 이렇게 진짜 뽑기. 또 무득. 아하이 아하이 아하이. 그러지 말고, 그러지 말고. 오 회 남았습니다. 존나 안 뜨네요 진짜. 프라이즈 삼성이 잘 뜨긴 하지만 중복이라는 거. 사 회 뽑기. 무득. 삼 회 뽑기. 무득. 아, 미치겠네요 진짜. 아, 쇼하지마 진짜. 씨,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. 일 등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씨. 아, 드디어 나왔습니다. 아, 드디어 나왔네요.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무료 뽑기만으로 먹어서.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오메데토 고자이마스. 오케이. 미소라가 여기 들어있어요.
삼 승. 아이씨. 이제 미소라가 나와야 되죠. 하나님 미소라 해야 됩니다. 미소라, 미소라, 미소라. 짠! 아이씨. 해안나인가? 해안나네요. 얘 쓰긴 쓴다면서요.
大海賊の勇姿、その目に焼き付けろ。
아이, 좋다 말았네. Skip, skip. 오, 무료, 십 회 무료 뽑기 prize 하나가 있네요. Nice 개꿀. 근데 꽝이네요. 아이씨. 심지어 삼성이 두 갠데 다 꽝. 아, 피 같은 쥬얼을 써야 되나. 젠장 믿고 있었는데 피 같은 쥬얼 한번 써보겠습니다. 아, 꽝. 쓰자마자 꽝. Skip skip. 다 skip. 모조리 skip. 또 꽝. 아, 사이게임즈 이 자식들 진짜. 사이게임즈 먹게 해달라고. 꽝이냐고. 벌써 천장 다 돼가는데. 아이고 진짜. 또 꽝. 내 오십육만 쥬얼이 붕괴됐어. 아, 드디어 나왔네요. 아이씨, 상처뿐인 승리였습니다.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이 이백 천장 채워갖고 뭔가 좀 prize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그래도 뭐 나왔으니. 두두두두두두두.
これからいっぱい仲良くしましょうね、騎士さん。
이백 개 채워갖고 뭐 천장 뭐 건질 거 있나 한번 볼게요. 세 번만 하면은 꽉 차는 거거든요. Prize 중에 내가 먹, 먹을 게 있나? 다 먹었는데 쇼? 크리스티나나 챙겨둘까요? 크리스티나, 크리스티나 조각이나 좀 모아놔갖고 육성 뽑을 때 써볼까요? 아, 누절목 하나 더 먹으면 손해는 아닌데 누절목 하나 먹자. 응? 이런 망하지도 않고 성공한 것도 아니고 딱 평타 정도면은 괜찮죠. 여신의 보석을 주는구나. 여신의 보석이나 내놔라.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. 미소라도 공략 보고 열심히 키워갖고 오늘 클랜전에 쓸까? 키워갖고 또 어차피 오늘 멀티 타겟은 저걸로 잡는 거라서 수밈이랑 애들로 잡는 거라서 좀 고민이 되네요. 반피도 먹었고요. 해안나 필요하다는데 해안나 먹었고 미소라나 키워갖고 이제 잘 한번 써보겠습니다. 예, 그냥 무조건 오성이야.
命中率もアップかも。あなたのハートも蜂の巣です。
당장 크리스티나를 육성을 키워줘야 되니까 크리스티나 육성을 키워줘야 되니까 잠시 스킵을 하고 킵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클랜전 가갖고
私は一人でも最強だけど、オクトーとなら超最。
열심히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미소라 득!
ノエム、連携が乱れてるよ。
봐주셔서 감사하고 미소라 가챠 방송은 종료하도록 하고 다음에
もしかして腕 落ちた？
ああ、それはこっちのセリフだ。
카페 타마키?
久々にお前 の本気見せてみろ。
그때 뵙도록 하죠. 그때도 기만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감사하고요. 저녁에 클랜전 할 때 봅시다. 안녕히 계세요. 쓰리, 투, 원, 뿅!